안녕하세요. 저는 컨셉이라고 합니다.
굉장히 지금 언짢거든요.
왜 언짢죠?
가슴에 손 얹고 잘 생각해 보세요.
잘 모르겠어요.
하긴 가해자는 기억을 못한다 하죠.
제가 뭔 가해를 했죠?
저는 파이님이 가해했다는 적 없는데요? 아니 난 파이님 보고 자극이란다. 가해자
자극이요? 아무튼 그래서 전화한 이유는
뭐 노래 녹음본 언제 줄 거냐고요?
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심심해서 전화했어.
파이님 이름만 밝혀서는 그러면 안 돼요. 네, 막 진심에서 전화했어요. 아, 저는 안 심심해요.
네.
감사합니다.
아 이번에 컨텐츠도 안 나와서 자식.
아니 나 대신 시험 가주든가.
아.
못하지? 못하겠지? 그래 못하겠지.
으...
<laughs> 왜 울어? 군인 돼서 울면 어떡해?
군인이라 우는 거예요, 씨발로마.
<laughs> 그래요, 파이님.
<laughs> 아, 네.
아니, 프로 유튜버 아니에요? 이런 거 녹음해가지고 파이톡 안 만든?
그러네.
아, 진짜 프로 유튜버 호칭 갖다 버려 그냥.
아, 약간 스킨이랑 전화했거든.
네.
컨텐츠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야? 근데 네 얘기가 나왔어요.
하긴 제가 없으면 안 되죠. 파이 채널 지분의 80% 내가 갖고 있지 않나.
이번에 컨텐츠를 만들었거든요.
네.
토요일에 할 건데 대형 컨텐츠 하기 전에 상황극 두 개를 할 거예요.
네. 네.
한번 들어볼래요?
긍정적으로 생각해 볼게요.
들어봐. 첫 번째가 수태로 툭하고 북두산 문화어로 족같아하는 전학생 파이동무 하나 있고요.
네.
두 번째가 동무 여권 내라고예요.
공무 여건 내라고?
네, 페이퍼 플리즈라고 게임 알아요?
아, 저 뭔지 알아요.
그거 할 거거든.
오, 그건 재밌겠다.
재밌겠죠?
재밌겠네요. 저 빼고 하신다고요?
같이 할래요?
저는 못 가는데요?
그럼 어쩔 수 없죠. 빼고 해야지.
나 빼고 하는 거야, 지금?
아니, 같이 하실래요?
아니, 저 바쁘다니까요?
아니, 그럼 못하는 거지.
아니, 나 빼고 한다고, 지금?
아니, 오라고 그럼 씨.
<laughs>
네, 올 수 있으면 와주시고요.
네.
다들 너를 그리워하고 있어.
절 그리워하고 있다고요?
어,
제가 뭐라고 그리워하는데, 다들?
너 지분의 80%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그리워하고 있어. 아, 맞다. 너 1월달에 올 거지, 대전.
1월달에? 1월달엔 갈 수 있겠지.
남자애들 몇 명은 이제 우리 집 가서 자고.
와, 파이집 가서 잔다고? 오우야.
일단은 3명까지는 가능해. 그 이상은 힘들긴 한데.
오우야. 그럼 저 파이님 어머니 만나는 건가요?
그쵸?
걔랑 존내 떨어야겠다. 아, 우리 형님이 작년에 고기도 사주시고, 이나인장도 갖다 데려다 주시고.
<laughs> 스키니는 우리 집에 자기로 했거든?
4명 이렇게 자는 거야?
다 같이 모여갖고 두지 빵대기에다가 AK 쏠 생각하니까 기쁘네요.
개빵댕이에서 AK를 쏜다고요?
<laughs> 러시안 룰렛 타고 놀자 우리.
러시안, 이거 가도 되는 거 맞아, 이거?
<laughs>
집이 좀 위험한 집인데?
위험하지 않아요. 그냥 뭐 우리 집에 위험할 게 뭐가 있음? AK 있고 SVD 있고 <laughs> 펌프 샷건 있고 그리고 모신나강이 있어요.
파이집 갈 때 강철 빤스 입고 가야겠다.
그래요.
그래요.
아무튼 우리 계획이 그거긴 해. 토요일 저녁에 놀다가 우리 집에 잘 사람 우리 집에서 자고 밖에서 잘 사람 밖에서 자고 찢어진 다음에 우리 집 근처에 칵테일바 있거든? 칵테일바 가서 칵테일 먹은 다음에 다시 우리 집 가서 좀 놀다가 잔 다음에 일요일날 일어나서 다시 그 밖에서 잔 팀이랑 합류해서 술 먹고 놀다가 그 다음에 빠이빠이 할 거거든요. 나쁘지 않죠?
나쁘지 않네요. 맛있는 거 사주시나요?
칵테일 정도 사줄게요.
긍정적으로 생각해 볼게요.
칵테일이 씨발 얼마나 비싼지 모르지 자식아.
<laughs> 그래요.
뭐 친하게 지내자.
내년에는 저도 인방은 복귀할 생각이라서 내년에 활동 많이 할 수도 있겠네요.
그래, 이번에 우리 새로 만든 데 있잖아요.
네.
제발 그거는 미약의 생명체 꼴이 안 됐으면 좋겠는데.
네, 알겠습니다.
저는 또 들어가 봐야 돼서 또 먹어야 되고.
아, 네. 아, 그냥 막내한테도 전화해봐야겠다. 그 1월 달 어떻게 할 거야. 그래요.
있어요. 네.
네.
고생하시고.
아, 그리고 끊기 전에 한마디 할게요.
네. 네.
이거 녹음했어요, 이 자식아.
아, 녹음했어요?
네. 난 프로 유튜버다, 이 자식아.
아, 아, 프로 유튜버네. 아, 호칭 다시 갖다 드릴, 저기 옆에 이제 구겨놔가지고 버려놓은 거 있거든요. 다시 가져올게요.
네.
그거로 괜찮다면.
들어가세요.
네, 그래요. 이거 영상 올라오는 거죠?
편집해 볼게요.
아, 나 이 편집 안 하면 나 내년에 참가 안 함.
할게요.
오케이, 나이스.
네, 이거 휴가 나가기 전까지 한번 해봄.
그래요. 파이님, 번창하세요.
그래, 두지도 번창하고 두지는 번식하세요.
번갈아서 창하세요.
두지 2세가 나중에 그거 물으면 재밌겠다. 엄마 왜 우리 집은 엄마가 두 명이야?
<laughs> 미친 사람이네. 나는 아빠라고, 엄마 아니라고.
네. 아, 뭔 소리야.
어이없네.
네.
알겠어요.
들어가세요.
예.
네.